단짠 단짠
우먼파워 모아.
킹콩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laughs> 오늘도 어, 재미있는 이야기 아니면은 또 이 돌아가는 이 모든 이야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
음,
어, 지금 이제 돌아가는 게 보니까 어, 대선이 뭐 얼마 얼마 남았어요, 이제? 한 십- 우리가 내년 몇 월 달이지? 아, 문가리가 오월 달까지 있는다 하던데, 그지?
오월 달인지 삼월까지인지 뭐 그거는 뭐 그때 음,
어. 삼월 달에 이제 그걸 하고 오월 달인가 뭐 그때까지 한 그런 거야 하죠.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어, 공부를 좀 하고 났어야 되는 건데 죄송합니다.
음, 잘 모르겠지만 음, 아, 그거 궁금하지 않아요. 아, 하나도 안 궁금하니까 네.
<laughs> 아, 왜 지금 대선에 난리를 치고 있잖아. 막 이 사람 저 사람 죽이니 살리니.
아, 그러니까 투표 날짜에 가서 바꾸면 되니까.
어.
예, 예.
아, 그래? 맞아. 어, 우리 대표님 하시는 말씀이 그렇, 그렇더라.
투표만 잘하면 됩니다. 예. 음, 네, 예, 예.
그지? 어, 근데 요즘 그 뭐야, 청와대에서 저 되게 설치는 사람 있다며.
음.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요즘 이렇게 보니까 계속 요즘 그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언론에도 이렇게 노출된 분이 그 이철희 정무수석 같은 사람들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아, 저는 제가 이렇게 볼 때는 개인적으로, 아, 저 쓸개 빠진 인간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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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어,
근데 쓸개 빠진 인간이 어떤 사람들을 쓸개 빠진 인간이라고 하냐면
어,
정신을 못 차린 사람, 그리고 줏대 없는 사람을 보통 우리가 쓸개 빠진 인간이라고 하거든.
어. 근데 나는 이철인가 그 사람이 언제부터 그 정무수석인가는 모르겠지만은 진짜 종편에 옛날에 나왔을 때 그때 실실 얼굴 쪼개서 하면서 있잖아.
음, 음, 음.
나오는 게 진짜 어 좀 어휴, 저래 어 그렇더라고.
비양거리지. 예. 비겁해 보이지 않아?
맞아.
음.
그렇다면 그런 사람이 이제 딱 가더만은 그대로 그 행사 그대로 나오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간신이지, 간신.
<laughs> 응, 어,
그래서 나는 언니, 그 이철희 정무수석이 그쪽으로 가면서 나는 원래 우리 문가리한테 관심도 없고 그 식성도 내가 잘 몰랐어.
응, <laughs> 응,
근데 요즘 그 돌아간 거 보면서 그리고 이철희 정무수석이 그쪽으로 가면서 아, 우리 문- 뭉가리 식성이 뭘 좋아하나 이러고 알아챘거든.
응, 응, 응. <laughs> 뭘 좋아해?
그게 <laughs> 아니 간쓸개를 좋아한다는 거 알았어.
헐.
어, 나도 언니 생간 좋아하고 나도 천엽 이런 거 좋아하는데 간쓸개를 좋아한다는 거 이번에 내가 알았네.
어, 어, 어,
그러니까 청와대만 들어갔다라면 간쓸개를 다 빼는 사람들만 거기서 오랫동안 살더라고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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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정무수석 같은 경우도 이번에 보니까 코로나나 저기 경제는 그러니까 두 가지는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뭐 뭐라고 얘기하냐라면 한쪽에서 이런 일이 그러니까 양쪽을 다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제도 안 잡히고 그 코로나도 이제 안 잡혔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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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혔지.
그러면 어,
지금 얼마나 그 어, 맨날 케이케이 샀더만은 지금 된통 맞고 있잖아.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양쪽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안 잡힌다는 거지.
응,
한쪽이 안 잡힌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그런 얘기 들으면서 사실은 아침에 저 대표님도 그 생방송에 이제 그런 얘기 했는데 나는 그런 얘기 들으면서 난 사실 깜짝 놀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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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 사람 정무수석 맞아? 이렇게 이제 얘기 생각나는 게 아니 경제 경제도 보고 코로나도 방역하면은 왜 동시에 안 잡혀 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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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동시에 잡혀야지. 왜 그러냐 하면 그러면 경제하는 사람이 코로나도 방역하나?
응, 응,
이게 라인이 서로 달라야 되잖아.
응, 응.
어? 코로나 방역은 방역하는 쪽이 따로, 경제는 경제 쪽으로 전문가가 따라 나와서 같이 동시에 하는 거지.
한 전문가가 다 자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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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경제하는 사람도 방역하고 방역하는 사람도 경제를 하나?
응, 응,
왜 그게 동시에 안 잡힌다고 그래? 그러면서 이번에 어?
응, 응,
다 같이 협력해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하자고 방역하자고 하는 게 말이나 돼?
응.
국민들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에서 그게 이해가 되냐고.
그래. 그러니까 응, 이제 전애들이 갈 때가 다 돼가니까 어?
무능력하다고 느껴지는 거지. 음, 음,
가게 문을 닫을 때가 다 돼가니까 지금 남아 있는 거는 그냥 국민 협박하고 어?
음.
대선 후보들 협박하는 이제 협박질로 좀 나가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laughs> 어, 어.
어, 이번에 이번에 이렇게 이, 이철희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지- 그러니까 협박질을 어, 어, 어,
어? 문통한테 밉보이면 대통령 못 된다고. 그거는 국민들까지 다 협박하는 거지.
그렇지. 아이고 참 내 기가 차서 진짜 응, 응.
나는 그래서 나는 이런 거 보면서 아, 아니 대통령을 저렇게 말하는 사람들 왜 가만 내버려 두지? 지난번 우리 가정교육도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래.
자식이 뭔가 국민들 정서에 맞지 않으면 가정교육 시켜야 되고, 그리고 이 정무수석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국민들을 협박질을 하면 대통령 뭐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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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몰라.
그리고
지가 시켰는 거 아나 또.
그래도 안 시킨 척이라도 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어, <laughs> 표면상으로 우리 야단을 쳐야 내가 안 시킨 게 티가 나지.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이번에 민노총 그 막 그 집회할 때, 어, 뭐 자기네들이 막, 아, 뭐 엄중 어쩌고 저쩌고 그거는 앞으로는 쇼 그지?
예, 예, 음, 음,
진짜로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지금 저리가 있고 우리는 쬐게 뭐 나가서 뭐 어쩌 하는 것만 온갖 핍박을 다 주고 지금 압박이 들어와가지고 어? 진짜 우리를 이런 식으로 탄압을 하고. 근데 나 지금 고백할 게 한 게 있어.
음,
어, 저 저번 주에 내가 그 프랭카드 잘 살아있다고 막 있었어 이랬는데 이제 내가 하루는 내가 방, 어, 방심을 했는데 왜 방심을 했냐면은 이제 하루 딱 가니까 그, 그 뭐이고 더북이 그, 그 수당이 있잖아.
음, 음, 음. 죽었어? 에,
뭐 저거 뭐 한다고 이렇게 프랭카드 옆에 붙어 있더라고.
에, 에,
아니 그래서 아이 저게 그 되게 높은데 이제 멋지게 붙어 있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아 저게 있으니까 조금 내 거 좀 더 살지 않겠나 싶어서 그날 저녁에 보통 아홉 시 되면 내가 철수를 했었거든.
음, 음,
그랬는데 아 이거는 오늘 저녁 해갖고 내일 한 번 더 좀 놔놔도 안 되겠나 싶어서 이제 그거를 놔놓고 내가 이제 아침에 이제 병원 갈 있어서 가면서 딱 보니까 그대로 살아있어.
음, 음,
그래서 아, 오늘은 좀 잘 가겠다 싶었지.
음,
그래갖고 한 이제 점심 때쯤 돼서 이제 돌아오면서 딱 가니까 없는 거야.
음.
아, 그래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내가 죽겠더라고.
그 더불어 거수수기당 것도 없어?
그래. 아니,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그것만 없어졌으면은 진짜 서초구청에 가서 난리를 칠 낀데 이거는 보니까 그쪽에 붙여있던 걸 다 떼어먹더라고.
같이 없어졌어? 응, 응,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좀 없대.
그래, 동시에 사망했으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진짜 인자는 그 믿, 믿을 게 안 되겠다.
음,
이번에는 진짜 받으면은 내가 그걸 꼭 사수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제가 오늘 자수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저기 언니 같으신 분이 계시니까 혁명 이십일이 아마 잘 되는 것 같아요.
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금 청와대 얘기하다가 지금 이제 우리가 그쪽으로 새긴 했지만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보면서 국민들이 사실은 재미가 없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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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laughs> 이제 사실 저도 재미가 없어.
어,
재미가 없는데 그래도 이 방송하는 맛에 살긴 하는데 조금 재미를 느끼면서 살긴 하는데 그 원래 이제 청와대 있는 사람들도 그러고 지금 이게 정치권들이 그 주로 이제 여당 쪽이지.
어, 어.
그러니까 민주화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누구나 다 평등하고 잘 살게 해준다고 민도, 민주화 운동 한 거 아니야?
음, 음. 그렇지, 저거는.
어? 민주화 운동은 명목은 그렇게 해놓고 지금은 가면 갈수록 현재 뭉가리도 그렇고 가면 갈수록 정책이 국민들한테 이렇게 퍼주기식을 하잖아.
음, 음.
어?
근데 좀 그런 거 보면, 음, 음,
추경해가지고 재난지원금도 퍼주고 다 이렇게 노인애들한테도 일자리 만들어줘서 돈을 그러니까 단타인 거지.
음, 음,
이렇게 퍼주기 하는데 이렇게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 전체주의 그다음에 연방제 제도 그런 식으로 자꾸 국민들을 길들이고 있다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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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런 게 기분 나빠.
아니, 근데 나는 있잖아. 어, 나는 근데 뭉가리가 그러니까 저기 이북에 있잖아.
응, 음, 음,
저 김정은이 저것들 정책을 좀 자꾸 닮아오고 배워오는 것 같아. 그러면서 우리한테 지금 주입을 사삭시키고 있는 게, 어, 저번 그 뭐이고 이천 년도에 뭐 그 칠십 주년 육이오 그거 할 때도 애국가를 제창한다고 이제 시- 뭐 새롭게 만드는 애국가 이래가지고 빰빠람 빰빰 하고 노는데 딱 북한 노래하고 비교를 하니까 똑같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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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가 전주곡이.
아, 그럼 그거 한번 틀어줘 보세요.
아니 그게 뭐 내가 여기서 또 틀라면 시간 좀 걸리고 일단은 그 찾아보면 나와.
응, 음.
근데 하여튼 그걸 보면서 내가 너무 막 진짜 분통이 돼 죽겠대. 근데 또 이번엔 또 뭐 그런 게 또 있다며.
아, 그, 지난번에 피포지라고 그러니까 저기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그런 부분에 이제 환경 그 운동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서울에서 이제 여의도에서 그거를 그 회의를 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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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통령도 참석하고 근데 이제 영상물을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서울이 아닌 평양을 비춰주고 능라도를 비춰줬어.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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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상물 속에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난리를 치니까 청와대에서 그거는 실수라고 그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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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들의 실수가 아니라 그 업체에서 그 실수라고 얘기했거든. 그게 어떻게 실수가 될 수가 있어.
그래, 금, 음, 음,
계획적이지 않으면 그 실수는 일어날 수도 없고 청와대가 한두 번 실수를 해야지 실수를 우리가 봐주지.
음,
그러니까 한 번은 실수지만 두 번은 의도적인 거지.
음, 음. 나 근데 문통이 그러면 혹시 자기가 이제 지금 남한 전에 남한 남쪽 나라 대통령이 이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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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 야망이 북쪽까지 다 이제 우리 땅이라 우리 대한민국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 언니, 어, 좋게 생각해주면 대한민국으로 다 만들면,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들면 너무 좋긴 하나, 혹시 북한으로 종속된 연방제, 연방제?
<laughs> 좋게 생각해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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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어, 어. 근데
대한민국이 북한으로 조선민주주의로 저기 통합되면 어떡해?
근데 이제 그렇지.
예.
근데 이제 북 근데 우리는 이제 통일 같은 게 사실 좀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통일을 그렇게 많이 원하지도 않더라고.
우리는 그런 거 걱정하는 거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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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사실 우리가 좀 손해 보는 것 같잖아, 그지?
아니야, 아니야. 소, 어, 진짜야.
응, 어, 응,
통일 지금 세대는 저 세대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전에 저기 북한에다가 가족을 놓고 오신 분들은 통일 통일 원하는데 지금 아니 우리 세대나 밑에 이공삼공 세대나 전혀 통일 원하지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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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어, 나도 옛날에 언니 북한 한번 갔다 왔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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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개성에 갔다 왔는데 정말로 못 살아. 차도 한 대도 없고 흙 다 흙 위에 그냥 아파트가 세워져 있는데 나는 거기 가서 밥을 먹고 아, 죽는 줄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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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밥이 못 먹어. 아, 반찬도 그렇고, 음, 음,
그렇게 그렇게 못 살아. 나는 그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그렇게 배워왔잖아.
음, 음, 음,
북한은 이렇고 저렇고 실상이 막 그렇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
음,
그래도 아니 설마 사람 사는 곳인데 우린 우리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아 그렇게까지 못 사나, 아니면은 또 우리가 요즘 보면은 뭐 이만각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프로 티비 프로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와서 막 어떤 죽을 고생을 했니 뭐 했니 하면 저 너무 오버하지 않나 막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음, 음.
그건 아니 사실인 거 맞는 것 같고 이제 우리가 뭐 피포지 뭐 그런 애국가 이런 거 노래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북한이 어떻게 사는 것까지 넘어갔는데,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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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게 그러니까 내 몸통이잖아. 이제 그게 있는 그 사람들의 사상을 우리한테 주입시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 오늘 나온 거야 지금.
음. 어, 맞아, 언니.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전체주의하고 연방제 이제 얘기했는데, 예.
음. 응. 그렇게 하는데 또 그 중에서도 또 요즘 인천에 그 어떤 인간이 또 그렇게 난리를 친다며, 그런 쪽으로 빠진다며.
어, 이- 인천의 박남춘 시장이 그러니까 어제 조선일보에도 아마 그게 나왔을 건데 맥아더 장군을 약간 폄하, 폄하시키는 내용을 그 인천시 역사관에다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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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이제 뭐라고 했냐고 써, 써, 써져 있냐고 하면 이게 인천 상륙작전은 승리 이면에는 그 월미도와 인천 시내의 무차별한 폭격으로 나약한 인간들이 그러니까 살해당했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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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 민간인들을 나약한 민간인들을 그냥 이제 어 몰살시켰다 이 말이는 이제 어, 음, 음, 음,
몰살당했다. 어, 몰살당했다라고. 어, 몰살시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그 옆에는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그 맥아더 장군이 파이프를 물고 미소 짓는 모습을 그러니까 남루한 차림의 우리 그 피난민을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걸 이렇게 대비를 시켜놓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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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어, 그냥 비웃음처럼 약간 이제 그런 그런 스- 스토리를 만드는 거지, 그지?
어, 어, 어. 그렇게 스토리텔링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이나 그러니까 육이오 이런 전쟁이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그 맥아더 장관이 와가지고 그 장군이 몰살을 시킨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거지.
응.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실 그때 부산만 남겨놓고 다 먹힐 판이었잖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맥아더가 와가지고 어 바로 어, 이게 인천을 허리를 잘라서 이제 위로 올라간 거잖아.
백선엽 장군이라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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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우리는 이제 일단 그까지는 알고 있는데 인, 뭐 인천의 이그 자세한 내막은 몰라.
음,
사실은 모르는데 이런 사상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자기가 이게 다 뭐 검증이 된 건가 모르 아니면 무슨 증거가 다 있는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것도 지금 북한을 그제 어, 그 전쟁을 타당성을 좀 어 그렇지 그렇게 해주는 거죠.
음, 음, 음. 합리화시켜 준 거지. 그 우리 쪽에 잘못이 있고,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나 우리 쪽에 잘못이 있고, 이렇게 북침에 대해서 아, 이 북침 맞나?
그렇지. 음 음 음. 그게 절대 북침은 아니지.
남침이라고 해야지. <laughs> 나 남침이라고 해야지.
어 이거 그 어
아, 나 이거 끌려가겠네. 말 잘못해가지고. <laughs> 어, 남침에 대해서 그러니까 합리화시켜준 거지.
아니 어 그래.
맥아더 장군이 잘못했다.
응 응
우리 쪽에서 잘못했다. 이런 것처럼. 근데 그런 그 시장이 인천시를 그 대장이라는 게 리더라는 게 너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거는 나는 뭐 법세련이라든가 이런 데서 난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난 고소해야 된다고 난 생각을 해.
응 응 응 그래. 근데 어, 역사상 있잖아.
음, 음,
뭐 세계대전 모든 전쟁이 있- 있는데 그 전쟁에서는 다 공과 사가 있잖아.
음, 음,
그지? 근데 이제 결과가 중요한 거잖아.
음,
우리는 어쨌든 민주주의를 지켰고 지금의 민주주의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고 그 반면에 북한은 지금 뭐냐고 맨날 빌빌거리고 자기네들 저렇게 독재로서 나가면서 어 무슨 무슨 정책이야 딱 막 해놓고 저끼리서 살면서 그래 좀 잘 살면 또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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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그것보다 지금 심각한 게 엊그저께 신문에 그 나온 거 보니까 북한이 코로나 때문에 봉쇄한다는 얘기도 나왔더라고.
매일 빌빌거리고 있잖아. 음. 음. 그 지금 봉쇄하고 있잖아.
어, 어, 그래서 그런 거, 그런 얘기도 나와 있는데, 음,
뭐 그러면서 이제 어 시시콜콜 이제 어제 또 우리한테 무슨 도발하려고 지금 그런 생각만 하는 것 같고 어 그 애들은 진짜 밥 먹고 살면서 그런 생각밖에 안 하나 봐.
음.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그 코로나고. 그러니까 꽁꽁이 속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국민들도 이제 정신 차리고 그런 꿍꿍이 속에 그러니까 그 내막을 좀 알려고 하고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우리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게 진짜 북한, 남한 이런 것 따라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상이 진짜 어- 왜 똑같은 저, 그 사람이랑 내랑 똑같은 이 동양인이고 우리 진짜 한반도의 한 핏줄인데 왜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가?
음, 음.
진짜 이 주입하는 게 사상이 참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예, 예, 세뇌교육 된 이념으로 세뇌교육 시켜서 그렇게 세뇌교육 시키지 않으면 그 나라는 끌고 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거고.
그래서 음, 음,
그리고 언니 그 들어봤어?
뭐
뭉가리가 성교육 받았다는 거 청와대?
<laughs> 뭔 들었지? 그 나이에 무슨 성교육? 그게 필요하나 그 사람이?
아, 나는 깜짝 놀랐네.
어 그런 말이 있었어. 나 그거 잘 몰랐는데.
어, 어, 어. 아니, 요즘 코로나나 이런 백신이나 이런 경제 지금 소주성 그 정책이 지금 잘못되었고 국민들은 지금 난리인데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더 중요한 건 백신을 맞고서 이게 면역력이 형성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돼 간지 그런 것도 좀 불안하고 그리고 백신을 맞아도 또 코로나 걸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신경 바짝 쓰고 있고 이걸 백신에 대해서 믿을 수 있나 못 믿나 이러고 신경 쓰고 있는데 청와대는 엉뚱하게 생뚱맞게 성교육을 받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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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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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 그러면 성교육을 받으려면 안희정이가 그 여비서 성폭행했다 그러면 그때 그럼 맞춰서 하든지 뭉가리가 그럼 취임식 할 때 하든지 어 아니면 오거든이나 박원순이가 성추행 사건 성 그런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럼 그때 단도리 하는 차원에서 해야지 전국적으로 공무원들 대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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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어, 일찌감치 그냥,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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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이제 전방문 닫을 때 됐는데 왜 뒤늦게 뒷북을 치냐 이거지.
어, 어. 그게 왜 필요하지? 진짜 궁금하네.
그러니까 뭉가리 청와대 그거 왜 필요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는 국민들은 되게 궁금하거든요.
지금 먹고 사는 게 문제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저것들은 한가하게 그런 짓이나 하고 있냐?
음. 음.
그 교육할 게 없어서 그런 교육을 하고 있어?
아니면 시간이 남아서 저기 하루 시간 때우려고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 아휴, 매일매일 해도 해도 진짜, 어, 이런 맨날 그 정부 하는 짓거리가 전부 다 우리를 진짜 이렇게, 어, 음, 맨날 이런 데 나와서 제 이런 말을 하게끔 만드네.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그래서 혁명 이십일이 태어난 거잖아.
응.
왜냐라면 우리는 정책도 바꾸고 서포 십오 조 중심으로 이제 나가야 되고 그리고 요즘 이제 대선 나오신 분들도 윤석열 뭐 이런 분들은 저희 황장수 대표 모시고 가세요.
아, 음, 음, 음.
그리고 정책을 어떻게 할 건지 국가를 진짜 어떻게 혁명을 일으킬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응.
아, 우리, 근데, 아, 근데 뭐 대표님 뭐, 뭐, 모셔가라 하면 우리 대표님 잘하고 계시고, 지금 우리가 진짜 일조를 지금 어쨌든 그 사람들이 똑바로 정책을 하게끔, 어?
음.
아니, 서야 되고, 그리고 뭐, 우리가 모시고 가라 그런 소리 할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어, 굳이 뭐, 응, 응.
아니, 그리고 그리고 서포 십오 조 이런 걸 받아서 정책을 펼치면 서, 어, 서민들이 잘 살 수 있고 현재 우리가 힘든 부분을 헤쳐나갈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아무 정책이 없다라는 게 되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 그건데 그 사람들 모르겠냐고. 우리 지금 다 알고 있잖아. 응. 그래.
음, 음, 음,
어쨌든 뭐 윤석열이든 또 그 또 최 뭐라 그랬노 최재인가 뭐 그분도 그렇고 나는 사실 그분 안 나왔으면 좋겠더라고.
음, 음,
자기의 그 고귀한 그걸 그대로 좀 간직했으면 좋겠고 왜 이렇게 분탕질하는 이런 곳에 나와서 자기 그게 진짜 어, 그 똥물을 튀길까 그런 생각.
어, 음,
사실 그분이 됐기라 생각은 좀 솔직히 내 마음은 그, 그렇거든.
음, 음,
그렇지만 그냥 고귀한 분은 고귀한 분대로 또 윤석열이 이왕 또 대선을 그걸 했으니까 좀 우리 정책 같은 거 이런 걸 잘 참고를 하시고 또 어, 일단 저희들 지금 음, 앞으로 이제 우파 진영에서 지금 나갈 사람이 뭐 별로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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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는 저, 그 사람을 믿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 말씀에는 그, 그 사람도 지금 저렇게 이제 막 뭉가리가 가만 안 놔둔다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한다 그러더라고, 그지?
음,
그러니까 그걸 또 쳐다보니까 안타깝기도 하고 그분은 왜 민기적 민기적 민거리고 있는지 그죠? 그게 진짜 저희들이 안타깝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우리 <laughs> 혁명 이십일 어, 하는 그 정책을 좀, 좀 보고 좀 배우시든지 아니면 가져가시든지 어쨌든 타협의 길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요. 서포 십오 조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합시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